여름의 끝자락 울산 동구에서 울산조선해양축제가 열립니다. 동구는 더 잘 사는 동구를 목표로 노동자와 여성, 청년 등 누구나 살기 좋은 지역사회를 만들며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김종훈 동구청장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 내일부터 이틀간 이제 울산 조선해양축제가 일산해수욕장에서 열립니다.
예.
일단 축제 소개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예, 조선해양축제가 원래 이제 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 삼 일간 잡혀 있었습니다.
음,
당시에 전국적으로 수해가 심해서 많은 인명피해가 있고 해서 저희들이 연기를 하게 되었지요. 팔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바로 내일 모레 추진을 하게 되었고요. 늦었지만 저희들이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축제에 늘 단골 메뉴로 등장했던 기발한백 콘테스트도 진행을 할 뿐만 아니라 또 요번에 이제 나이트런이라고 새로 생긴 게 있어요.
음, 예,
동구는 이제 일산해수욕장, 대왕암, 또 설도 이렇게 풍경이 아름답기도 하지만은 야경이 그렇게 멋있잖아요.
네.
거기는 또 일산해수욕장 주변을 둘러싼 밤풍경, 그리고 이제 또 출렁다리 이런 야경이 너무 어, 멋있어서 밤에 또 달리고 그러면서 또 함께 이야기도 나누는 그런 시간들도 준비를 하고 있어서 이십오일, 이십육일 오시면 절대 후회를 하지 않을 겁니다.
음,
선선한 바람과 함께 아름다운 축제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여깁니다. 많이들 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네. 동구에는 일산해수욕장뿐만 아니라 대왕암 공원과 같이 경쟁력 있는 관광 자산이 참 많은데
네.
음,
혹시 관광 산업 육성을 위한 어떤 구상을 갖고 계시나요?
어, 대왕암도 아름답지만은 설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많지 않은 곳인데 일출과 일몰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예,
어,
다들 이제 대왕암 이러면 일출이 멋있는 곳 이렇게 생각하는데 일몰을 하는 모습을 보시면은 야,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요.
음,
그런 풍경도 잘 감상하셨으면 좋겠고, 저희들은 요즘은 보는 것을 넘어서서 문화예술을 즐기는 곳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어떤 준비들을 많이 하고 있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설도 예술제 같은 경우는 설도의 섬의 아름다운 어떤 설도의 소리, 소라, 소라의 소리, 또 그, 어, 바위에서 나는 어떤 그런 구멍에서 나는 소리, 이런 것을 잘 연출을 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거기에도 많은 사람들이 오시는 것 같고요.
음,
동구 대왕암 같은 경우는 밤에 오시면 정말 예뻐요.
예,
거기가 은빛 물결이 찰랑찰랑거리는 것을 보면 모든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고 정말 힐링되는 곳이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어요.
음.
이게 우리 달빛 문화제도 시작을 했거든요. 이제 일 회를 했고 다시 이제 이 회를 시작하는데 예전에 십 년 전에 했던 거 하면은 벌써 여러 차례 하게 된 거지요.
여기 이제 이런 어떤 풍경이 아름다운 곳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울산이 이제 문화 도시로서 이제 그 결, 어, 지정이 됐지 않습니까? 네. 동구에도 그런 어떤 거점 센터도 만들고 설도에 오시면은 이제 설도 아트 센터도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와서 즐기고 보고 느끼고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서의 어떤 명소, 우리 동구에 많이 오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청장님 동구 자랑하시면 진짜 끝이 없으실 것 같아요.
예, 고맙습니다.
그 조선업 불황으로 동구가 최근에 좀 많이 어려웠는데 최근엔 인구도 많이 유입되고 분위기가 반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좀 그동안 어떤 걸 좀 중점을 두시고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그동안에 많이 참, 어, 어려웠지요. 조선 산업의 어려움도 있었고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도 많이 조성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인구가 첫째 많이 줄어들었어요. 한 삼만 명가량 줄어들었다가 이게 도시가 지속 가능하냐라는 걱정까지 하는 어떤 부분들이 많은데 최근에 이제 인구가 좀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음, 예.
조선산업 경기가 좋아진 측면도 있지만은 동구가 살기 좋다는 소문이 좀 나기 시작했어요. 여기까지 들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음,
살기 좋다고 얘기를 하는 것은 지금 기후온난화 시대에 울산에서만 보더라도 동구가 삼 도에서 오 도 정도가 낮아요.
예.
이것이 정주 여건으로는 엄청난 어쨌든 간에 지정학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저희들은 이렇게 생각, 그런 것으로 인해서 많이 오기도 하고요. 그동안에 많이 부족했다고 얘기하는 복지시설 이런 것도 저희들이 다 보완을 했지요.
음.
동부회관, 서부회관 사들이고 있고 또 교육문화센터도 지금 만들고 있고 이런 것이 만들어지면은 문화, 교육 모든 것 살기 좋은 또 동구로 빠르게 어쨌든 간에 에, 인프라를 구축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또 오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음. 청년에게도 집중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뭐 간단하게 들어볼까요? 예.
지금 이제 저희들이 이제 한 삼만 명 빠졌을 때 청년 유출이 많이 심했더라고요.
예.
한 칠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청년 유출이 심해서 저희들이 청년센터를 구축을 하게 됐고, 청년센터에 이용하는 이삼백 명뿐만 아니라 청년들에게 우리 동구에서 어떠한 꿈을 가지고 어떠한 삶을 함께 논의할 수 있을까, 센터를 통해서도 그렇고 우리가 여러 가지 행정적 지원을 통해서 청년들이 꿈을 펼칠 수 있고 함께 의논할 수 있는 우리 동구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해서 그렇게 설정을 하고 있고요. 일 센터를 만들기도 했지만 저희들이 청년센터 이 센터를 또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해수욕장 풍경 좋은 곳에서 이 센터를 만들어서 청년들이 문화예술을 꿈을 또 키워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청년들이 아, 동구가 재미가 없다, 갈 곳이 뭐가 있냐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일산 해수욕장을 들어가는 입구로부터 청년 광장을 만들 생각이고, 청년들이 항상 버스킹이든 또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광장도 문화광장도 만들어낼 생각입니다.
음.
이렇게 되면 우리 청년들이 마음껏 즐기기도 하고 마음껏 꿈을 펼치기도 하고 뭔가 자기 삶에 대해서 의논할 수 있고 미래를 함께 설계할 수 있는 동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저희들도 거기에 대해서 어, 마음을 다해서 어, 준비를 해볼 생각입니다.
네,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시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제가 어, 동구가 시원하고 시고 살기 좋다고 얘기했는데 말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지금 와도 조금 늦으실 수 있는데 빨리 오시는 게 <laughs> 좋겠다 말씀도 드리고 싶고요. 우리 주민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들 힘들다, 어렵다 이것을 넘어서 뭔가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잘 준비하겠습니다. 그래 행사도 그렇고 또 동구 전체가 어쨌든 간에 활기가 넘칠 수 있는 그런 어, 에너지가 넘치는 동구가 될 수 있도록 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더 잘 사는 동구 기대하겠습니다. 김종훈 동구청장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